발에 나이를 먹게 되면은 사람들이 어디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냐면요, 여기를 사용하지 못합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자, 연로하신 부모님이 계시는데 그렇게 잘 걷고 잘 뛰던 분이 어느 순간 걸을 때 어떤 식으로 걷냐면은 걸을 때 이런 식으로 걸어요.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가 하니 발을 들어가지고 놓고 발을 들어가지고 놓고 발을 들어가지고 놓고 하는 거야. 즉 무슨 말인가 하니 첫 번째 충격이 발 뒤꿈치에 와야 되고 여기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발가락으로 가야 되는데 발가락을 쓰지 못하는 거야. 우리가 발가락을 쓰지 못하고 걷는 행위는 어디서 하냐면 얼음판 위에서 합니다. 얼음판 위에서는 발가락을 쓰는 순간 넘어져요. 자, 얼음판 위에서 우리가 걸을 때 뒤꿈치하고 여기로만 걷는 것이지 얼음판 위에서는 발로 탁 치는 순간 넘어지는 거거든요. 발가락이 쳐주면서 앞으로 추진력이 생기는 것인데, 자, 발가락으로 이렇게 발가락을 봤을 때 발가락으로 치면서 이렇게 추진력이 생겨가지고 앞으로 나가는 것인데 얼음판 위에서 그 짓거리 해버리면은 넘어집니다. 심각하게 넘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얼음판 위에서 우리가 걸을 때 어떻게 하냐면 발가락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요러고 걷는 거예요. 요러고. 어른들 가만히 보게 되면요, 무슨 행동을 하냐면 마치 얼음판 위를 걷듯이 걸어다닙니다. 그분들이 얼음판 위를 걷듯이 걸어다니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분들이 발가락에 근육이 없어가지고 힘이 한 개도 없는 거야. 발가락에 힘이 없어가지고 걷지 못하는데 그 현상을 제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자리가, 자, 엄지검지 사이, 2, 3지 사이, 3, 4지 사이, 4, 5지 사이. 여기다가 하나 더, 하나 더. 발가락에다 바로 힘 넣어주는 자리가 어디냐면은 발톱이 시작되는 이 부위. 발톱이 시작되는 요 부위. 요 부위에다가 네모난 걸 붙여놓고 딱 감아주고 똑같이 이 부위, 이 부위, 이 부위, 이 부위 똑같이 발톱이 시작되는 그 부위에다가 요렇게 칩을 붙여놓고 발톱이 시작되는 부위에다가 요렇게 칩을 붙여놓고서 발가락 힘 테스트 딱 하게 되면 힘이 짱짱하게 들어옵니다. 자, 그렇게 해놓고 한두 시간 걷다가 떼놓고 또 다음날 해놓고 하게 되면 나중에 발가락 힘이 다 돌아와요. 발가락 힘이 다 돌아오게 되면 걷는 동작이 어떻게 바뀌냐면은 얼음판 위를 걷듯이 이렇게 걷던 사람들이 이렇게 치고 나갑니다. 추진력이 생겨요. 발가락에 힘이 생겨야지만 추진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통증을 제거, 허리 통증, 무릎 통증, 어깨 통증을 제거할 뿐만이 아니고 제거시킨 다음에 근육에 힘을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간장혈, 간은 저장합니다. 뭐를? 혈을. 내 발가락에서 어떤 혈을 써가지고 어떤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시켜가지고 발가락이 움직이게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은 간이야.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간과 관계되는 것은 관리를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승산이 되었든 오금이 되었든 인당이 되었든 승장이 되었든 이런 혈자리들을 쭉 함께 관리해 주시게 되면은 단순하게 통증만 제거되는 것뿐만이 아니고 어르신들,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발가락에 힘 못 주는 이 추진력을 줄 수 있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현저한 차이가 있고, 그 추진력이 생기면은 어르신들이 뭘 하냐면 뛸 수가 있어요.
70이 넘으신 분들한테 줄넘기를 시키면요, 절대로 못합니다. 70이 넘으신 분들한테 이 제자리 뛰기를 하면 절대로 하지 못해요. 제자리 뛰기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자리 뛰기 하려면요, 뭐가 있어야 되죠? 제자리 뛰기 할 때 딱 쓰는 근육은요, 이쪽. 자, 여기와 발가락만 딱 힘을 씁니다. 중간에 힘 한 개도 안 쓰고요. 다른 데 힘 한 개도 안 써요. 오로지 힘 쓰는 부위는 이 부위하고 발가락만 힘을 써요. 근데 어르신들은, 연세 있는 분들은 이걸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발가락에서 힘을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테스트 하면 되냐면은 발가락이 아까 발가락에 요렇게 붙여서 요거 해놓고 뛰라고 하면 바로 뜁니다. 그리고 줄넘기를 시키면 줄넘기를 하게 됩니다. 이게 줄넘기를 하고 못하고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제자리 뛰기를 할 수 있는가가 없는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르신들이 이걸 못해요. 그 못하는 이유가 발가락에서 힘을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힘을 받는 이 부위에 힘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무릎 통증, 허리 통증을 관리할 때 관리하는 자리가 자, 엄지검지 사이, 2, 3지 사이, 3, 4지 사이, 4, 5지 사이. 근데 제가 2, 3지 사이는 잘 안 해요. 제가 쓰는 자리는 자, 엄지검지 사이, 그 다음에 4, 5, 3, 4지 사이, 4, 5지 사이. 여기를 관리해놓고 하게 되면은 당연히 무릎 통증이 제거되는 것이고, 자, 무릎에 오는 근육의 힘을 받아낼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발가락에다가 아까 이렇게 발가락 옆에 이렇게 칩을, 네모난 칩을 감아가지고 하게 되면 발가락에 힘이 들어오기 때문에 뛸 수 있는 힘도 생기고 제자리 뛰기 할 수 있는 힘도 생긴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허리하고 무릎하고 어깨하고를 거의 맞췄는데, 자, 어깨 통증은 따로 한번 또 들어갑니다. 어깨 통증 가장 어려운 것이 어깨 통증이거든요. 허리 통증, 무릎 통증은 아주 쉬운 것이고 진짜 너무너무 힘든 것이 어깨 통증입니다. 그래서 어깨 통증은 제거하는 것은 따로, 이게 큰 거 한 7, 80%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어깨 통증 지금 이 정도만 해서 끝나는 것이고, 근데 1, 20% 정말 심각하게 문제가 되는 사람들을 관리하는 방법이 따로 있거든요. 그거는 나중에 따로 빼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허리, 무릎